여드름 치료의 근본적인 목적은 개개의 여드름을 치료하면서 그 흔적이 남지 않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여드름은 자꾸만 새로 생겨나게 되며 여드름의 흔적을 막음과 동시에 여드름 발생 자체를 막아야 합니다. 어, 일단 여드름이 발생하면 호전되기까지는 몇 주 또는 뭐 몇 개월 이상의 시간이 소요되므로 환부로 함, 환부를 함부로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잘못해서 환부를 함부로 건드리게 되면은, 어, 여드름 완쾌 후에도 오래 지속될 수 있는 색소 침착이나 흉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여드름은 얼굴에 지방이 나오는 한 계속 피지가 분비되는 한 계속 나올 수밖에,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므로 항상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예방과 또 더불어서 뭐 치료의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세안은 하루에 이, 삼 회 정도를 하면서 비누는 강하게, 강하거나 과도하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주 헹궈주는, 비누기가 없도록 헹궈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어, 그리고 너무 강한 자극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여드름을 자극할 수, 발생을 더 촉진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자주 세안하는 것은 삼가하고 이, 삼 회 세안을 하더라도 깨끗하게 헹궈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드름, 음식물과 여드름은 무관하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어떤 특정한 음식물을 먹었을 때 여드름이 악화되었다면 그 음식은 피하는 것이 중요하죠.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분이 많은 과자나 초콜릿은 삼가하는 것이 좋으나 커피나 땅콩 등은 제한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요오드가 많이 함유된 음식인 뭐 미역이나 김 같은 해조류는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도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대신에, 어, 쇠고기나 생선, 뭐 신선한 야채나 과일 등은 많이 섭취할수록 좋습니다. 어, 여드름은 화장품 사용에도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여드름 피부인데도 불구하고 오일 성분이 함유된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은 여드름은 더욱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화장품은, 어, 유액이나, 어, 건성크림을 사용하고 파운데이션 크림, 뭐 콜드크림, 메이크업은 물론이고 크림으로 얼굴을 닦아대는 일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화장품을 지나치게, 화장을 지나치게 많이 하게 되는 것은 피지 분비를 막는 결과가 되므로 가능한 화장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모발과 접촉하는 부위에 여드름이 생기기 또 쉽기 때문에, 어, 모발이 이마를 덮지 않도록 하고 모발에는 가능한 제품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손으로 턱을 괴거나 턱 주위를 만지는 버릇에 의해서도 그 부위에 여드름이 생길 수 있으므로, 어, 여드름이 있는 분들은, 어, 손으로 얼굴을 만지는 것을 좀 자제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여드름 환자에게 중요한 것은, 어, 안정이고 휴식입니다. 어, 충분한, 충분한 수면으로 안정을 꾀해야 하고, 어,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여드름을 악화시키기 때문이죠.
어, 일시적인 치료는 일시적인 효과를 없-, 밖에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은 여드름의 치료에 있어서도 적용이 됩니다. 어, 여드름 치료에는 끈기와 인내가 필요한 것이므로, 어, 단시간 내에 여드름이 치료가 됐다 하더라도 재발 가능성이 항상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어, 밝은 마음으로, 어, 꾸준한 치료에 임하셔야 합니다. 음, 보통 한의학에서는 위장장애가 있을 때 무엇보다도, 어, 위장장애 치료를 우선시하고 또 여드름 치료에서 배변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배변장애가 있는 분 같은 경우에는 변비를 없애는 게 여드름 치료에 선행되는 치료법이 되기도 합니다.